안녕하십니까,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입니다. 오늘 새로운 매물이 입고됐는데요. 르노마스터 2.3L 모델 기반으로 제작된 드림 캠핑카의 노아B 캠핑카입니다. 3인승 모델이고요. 2020년 3월 최초 등록됐습니다. 1종 면허로 운전 가능하시고요. 1종 보통. 승차 인원은 3인승, 주행거리는 약 33,000km 정도 운행했습니다. 그 핵심적인 주요 옵션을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 가장 먼저 전기시설은 인산철 배터리 500A, 태양광은 약 550W, 그리고 주행 충전, 한전 충전 세 가지 충전 방식이 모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인버터도 3kW나 들어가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는 독일산 에바스패커 D2가 들어가 있고요. 벽걸이 에어컨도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 청수 관련된 부분은 약 150리터, 오수는 약 80리터 들어가 있고요. 샤워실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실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들어가시죠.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이쪽 출입문 쪽인데요. 옆문에 창문이 이렇게 시원하게 두 군데가 다 나 있는 상태고요. 출입문 열어보시면 바로 밑에는 전동 사이드 스텝이 바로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출입문 옆쪽으로 바로 이렇게 간이 테이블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간단하게 그냥 앉아서 테이블로 미니멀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어닝등 들어가 있고 어닝도 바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닝 펼치시고 야외에서 테이블 깔아놓고 식사도 하실 수 있고 여가를 즐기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출입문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 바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자, 여기는 싱크대 공간이고, 싱크대 공간이 좀 부족하시다고 느껴지시면 이렇게 확장해서 좀 더 공간을 확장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싱크볼이죠. 싱크볼 이렇게 돼 있고, 밑으로는 냉장고, DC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two door 타입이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 공간 한번 들어와 보시면, 네, 지금 현재 침상으로 전환해 놓은 상태인데요. 다시 요거를 테이블로 좀 변환을 해 볼게요. 간단합니다. 이렇게 지금 받침대 빼시고, 여기 지금 받침대도 이렇게 빼시고, 이건 수동식이기 때문에 접이식입니다. 이렇게 올리시면 바로 테이블로 변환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앉아서 테이블 공간으로 이제 사용하실 수 있겠죠. 뒤쪽으로 보시면 여기 공간은 고정 베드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고정 침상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한 분 정도는 충분히 가로로 누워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뒷문은 바로 개방할 수 있게끔 뒤쪽도 도어 양문 도어로 들어가 있죠, 원래. 그러면서 방충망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방충망 문 다 열어놓고 방충망 이렇게 펼쳐 놓으시면 시원하게 보내실 수가 있고, 후면부 위쪽 상단에 보시면 벽걸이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메인 컨트롤 스위치 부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뒤로 보시면 상부장 들어가 있고 창문도 나와 있는데, 지금 이 차에 있는 창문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방충망하고 블라인드하고 모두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그냥 창문 다 여시고 방충망 설치하시고 주무셔도 되고요. 굉장히 선선합니다. 바람만 부는 곳에 잘 자리를 잡으시면 충분히 시원하게 에어컨 안 트셔도 지낼 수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면 이쪽에는 지금 전자레인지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시고, 그 밑으로는 바로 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스카이라이프도 장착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구입하시는 분은 고객센터에 따로 가입만 하시면 바로 위성 안테나 사용해서 TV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밑으로는 독일산 에바스패커 D2, 무시동 히터가 메인 본체가 지금 자리하고 있는 게 보이시고, 그 옆으로는 220V, 네, 전기 꽂을 수 있는 자리, 12V 시거째, 요거는 취침등이죠. 그 옆에는 적산계라고 해서 현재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위 천정으로 보시면, 네, 맥스팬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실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샤워실 보시면 이렇게 고정식 변기가 적용된 모델이 아니라 이동식 변기를 사용하는 모델입니다. 공간 한번 보실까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공간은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이렇게 공간이 남으니까요. 공간은 충분히 넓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창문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블라인드하고 방충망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서 환기시킬 수도 있고요. 여기서는 샤워를 주로 할 수 있는 공간과 변기를 저쪽에 이동식 변기 놓으시면 화장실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게끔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외부 한번 나가 보실게요. 예, 이쪽에 청수 주입구, 외부에는 뭐 청수 주입구하고 한전 충전 인입구하고 요거 두 가지가 가장 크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외에는 뭐 별다른 건 없는 것 같고요. 자, 후면부도 한번 열어볼게요. 자, 후면부에도 보시면 이렇게 작은 창이 하나 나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아 놓은 상태에서도 환기시킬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개방하면 개방감이 굉장하죠. 네, 밑에 여기 보시면 바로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네, 지금 짐이 그전 차주분이 사용하시던 짐을 저희가 일부 빼지 않고 냅둔 게 있는데요. 보시면 실내 공간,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이건 한번 실제 보셔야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옆으로 보시면 드림 캠핑카에서 제작한 르노마스터 기반의 캠핑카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뒷문 열었을 때 이렇게 뒤쪽에 따로 난방 토출구가 마련되어 있어요. 항상 보시면 이게 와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뒤쪽에서 위풍, 그러니까 찬기운이 굉장히 한기가 많이 들어온다고 해요. 근데 얘네들은 요걸 여기서도 난방이 돌기 때문에 온기가 계속 여기서 회전을 하면서 돌아요. 그래서 한기가 어느 정도 이 침상 쪽으로 들어오는 거를 차단해 주면서 조금 온기가 돌게끔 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외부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2020년 3월 최초 등록된 르노마스터 기반의 드림 캠핑카에서 제작한 마스터 캠핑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해당 매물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